우리 옆에 계신 분들에게 주님이 기억하십니다. 주님이 붙들고 계십니다. 아멘. 자, 퀴즈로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시어머니들에게 제일 인기가 많은 성경 어디일까요? 룻기입니다. 룻기. 오늘 우리가 룻기를 보고 있습니다만 이 룻이 며느리 아닙니까? 며느리가 너무 잘하죠. 그래서 어떤 권사님은 내 며느리가 룻기를 백독했으면 좋겠다. 네, <laughs> 그런 분도 계십니다. 그럼 반대로 며느리들이 썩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 성경은 룻기입니다. 왜냐하면 룻이 너무 잘해요. 룻이 시어머니에게 너무 잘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조금 오해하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 이 룻이 며느리로서 어머니에게 너무 잘하는데 이 나오미, 어머니가 나오미죠. 시어머니 나오미도 이 며느리들에게 정말 잘합니다. 오늘 그 이야기를 좀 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어제 다시 일어나 이스라엘로 가자 그 이야기를 말씀드렸습니다. 자, 우리 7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있던 곳에서 나오고.
있던 곳에서 나오고 두 며느리도 그와 함께하여 유다 땅으로 돌아오려고 길을 가다가.
아멘. 자, 이제 모압에서 나오미는 남편을 잃었습니다. 두 아들을 잃었습니다. 이제 며느리 둘과 함께 짐을 바리바리 싸들고 이스라엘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대략 키로수로 따지면 한 80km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식으로 하면 모압에서 이스라엘이 석관동에서 강화도 대략 감이 오십니까? 감이 안 오세요? 예, 그 정도. 이 석관동에서 철원, 연천 위에가 철원인데 그 정도가 한 7, 80km 됩니다. 자, 그 정도의 거리를 지금 이 세 명이 같이 걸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걸어가면서 이 나오미 시어머니가 아무리 생각해도 이 며느리들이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남편 죽은 것도 참 안타까운데 지금 이스라엘로 가게 되면 분명히 고난이 많을 것이거든요. 이방인들을 개처럼 여기는 곳이 이스라엘입니다. 이방인들이 와서 무시당하고 차별당하고 살기 힘든 곳이 이스라엘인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희들 오면 진짜 고생한다. 나는 좋지만 너희들은 오면 정말 고통스러울 수 있다. 그리고 너희들 젊기 때문에 이제 새로 시집 갈 수 있고 새로운 삶을 살 수 있으니 요즘 같으면 나는 솔로도 나갈 수 있고 너희들 마음대로 새로운 인생 시작할 수 있으니 가라. 이제 막 밀쳐내요. 너희들 제발 가라.
가라. 그 이야기가 8절인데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오미가 두 며느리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기 너희 어머니의 집으로 돌아가라. 너희가 죽은 자들과 나를 선대한 것 같이 여호와께서 너희를 선대하시기를 원하며.
아멘. 자, 어머니가 계속 밀어냅니다. 빨리 돌아가라고, 친정으로 가라고, 어머니한테 가라고, 오면 고생한다고, 여기 오면 큰일 난다고, 그리고 너희들 새로운 인생 살라고, 새로운 인생을 살라고 계속 밀어내고 밀어내는데 문제는 이 며느리들이 가요, 안 가요? 안 갑니다. 어머니를 꽉 붙잡고 막 우는 거예요. 어머니, 어머니 하면서 막 계속 붙잡고 있어요. 이게 그냥 짧은 시간이 아니고 아주 오랜 시간입니다. 오랜 시간 동안 어머니는 밀어내고 며느리들은 끝까지 어머니랑 같이 가겠다고, 지금 그 상황이 계속되고 있어요. 지나가는 사람들마다 다 쳐다볼 정도로 지금 눈물바다가 지금 이 현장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 며느리들이 시어머니 아닙니까? 시어머니. 지금 남편도 이제는 없습니다. 그런데 왜 고생하러 그 이스라엘 땅에 가려고 하는 겁니까? 이 며느리들이 왜 어머니 붙잡고 놓지를 않는 겁니까? 누가 잘했던 겁니까? 나오미가 평상시에 잘했던 거예요. 시어머니로서 만약에 매일 짜증내고 막 학대를 하고 그랬으면 바로 어머니 안녕히 가세요 하고 바로 갈 텐데, 지금 끝까지 어머니를 붙잡고 있는다는 것은 어머니의 그 따뜻한 사랑, 어머니의 사랑을 못 잊는 거예요. 이 성경 룻기에서 흐르고 있는 주제가 헤세드입니다. 헤세드, 사랑, 자비. 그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나도 느껴졌기 때문에, 그 사랑을 너무 많이 체험했기 때문에 이렇게 어머니를 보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두 사람이 오르바와 룻인데 이 나오미를 붙잡고 제발 우리를 보내지 마세요. 같이 가요 어머니, 같이 가요 어머니, 우리 같이 가요. 자, 이런 상황이 지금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나오미는 똑같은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너희들 어머니, 친어머니한테 가서 정말 행복하게 살고 좋은 남편 만나고 계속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본인은요, 나오미는 혼자 가면 사실 죽을 수도 있습니다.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이스라엘 사회는 여자 혼자 살 수가 없는 그런 사회였어요. 돈을 벌 수가 없습니다. 외롭고 힘들고 지금 나오미는 빈털털이에요. 아무 대책이 없습니다. 누군가가 반드시 도와줘야 됩니다. 그래도 며느리들이 있으면 얼마나 든든하겠습니까? 그런데 이 나오미는 누구 생각하는 거예요? 며느리 생각만 하는 거예요. 따라해 봅시다. 사랑은 배려입니다. 오늘 룻기를 통해 우리에게 하나님이 가르쳐 주시는 부분은 배려예요. 배려가 무엇입니까? 누구를 먼저 생각하는 겁니까? 남을 먼저 생각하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10장에 보면 자기 유익을 구하지 말고 남의 유익을 구하라. 여러분 혹시 그런 기도 해보신 적 있으십니까? 자기 유익을 구하지 말고 누구 유익을? 남의 유익을, 이웃의 유익을 구하라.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은 배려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제가 오래전에 기억나는 장면이 있는데 제가 식당에 밥을 먹으러 간 적이 있습니다. 옆에 있는 부부가 부부싸움을 막 식당에서 하는 거예요. 메뉴 때문에. 맨날 네 먹고 싶은 것만 먹는다고. 그거 가지고 막 싸우고 있어요. 여러분, 배려는 무엇입니까? 상대방 좋아하는 것을 생각하는 거예요. 상대방을 더 생각하는 겁니다. 나보다 남을 더 생각하는 것이 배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삶의 현장에서, 가정에서, 이웃들과의 관계에서, 학교에서, 직장에서 배려심이 가장 많은 사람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모습을 보여주기를 원하세요. 우리 예수님이 우리에게 배려를 보여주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최고의 배려를 보여주셨습니다. 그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더, 더, 더 배려하는 삶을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나오미는 그렇게 배려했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지금 두 사람, 오르바와 룻이 어머니를 잡고 있다가 한 사람은 머리를 굴립니다. 누굽니까? 오르바가 머리를 막 굴리는 거예요. 아, 계속 이러다간 안 되겠다. 집으로 가서 내가 뭐 나는 솔로 가든 뭘 하든 내가 새로운 삶을 살아야 되겠다. 어머니를 잡고 처음에는 울다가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뒤로 가는 거예요. 어머니, 어머니 하면서 계속 뒤로 가다 집으로 싹 가버린 사람이 오르바입니다. 그렇게 오르바는 떠났어요. 그랬더니 또 이제 어머니가 야, 동서 갔어. 너도 가라. 그랬더니 갑니까 안 갑니까? 안 갑니다. 끝까지 안 가요. 자, 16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룻이 이르되 내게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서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아멘. 자, 여러분, 룻은 그냥 형식적인 이야기입니까? 아닙니다. 어머니 제가 끝까지 갈 겁니다. 어머니를 지킬 겁니다. 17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서 나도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만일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는지라.
아멘. 여러분, 룻의 이 결단이 보입니까? 흔들리지가 않습니다. 저는 끝까지 어머니를 섬길 겁니다. 어머니를 사랑할 겁니다.
대단한 사랑입니다. 가면 고생합니다. 무슨 일을 당할지 모릅니다. 무시와 차별이 있는 땅입니다. 그러나 어머니를 이렇게 보낼 수 없습니다. 도대체 왜 룻이 이런 사랑을 하고 있는 겁니까? 나오미로부터 그 사랑이 흘러간 거예요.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은 사랑을 흘려보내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따라해 봅시다. 크리스천의 사랑은 또 다른 사랑의 역사를 만듭니다. 아멘. 나를 통해서 주변 사람들이 변화되고 똑같이 그들도 사랑하게 되는 것, 내가 사랑한 것처럼 옆에 있는 사람들도 사랑하게 되는 것, 사랑이 흘러간다고 하죠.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은 계속 사랑을 흘려보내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가정에서 사랑을 흘려보내셔야 됩니다. 또 여러분 학교에서, 직장에서 사랑을 계속 흘려보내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자, 우리 데살로니가전서 3장 12절 보면 우리가 너희를 뭐함과 같이 사랑함과 같이 너희도 피차간과 모든 사람에 대한 사랑이 더욱 어떻게 됩니까? 많아 넘치게 하사. 여러분이 가는 곳곳마다 사랑의 역사가 일어나야 되는데 여러분을 통해서 그 공동체가 사랑이 흘러 넘치도록 우리가 그런 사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가는 곳곳마다 사랑이 넘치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 비전을 가지고 우리를 세상에 보내고 계십니다. 자, 우리 16절 말씀 우리 노란색 부분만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아멘. 자, 룻이 지금 사랑이 충만한 며느리인데 지금 룻의 그 뜨거운 마음은 하나님입니다. 다시 한번 더 보시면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누가 되시리니? 하나님이 되시리니. 어머니를 통해 누구를 본 것입니까? 하나님을 본 거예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본 거예요. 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지금 어머니의 삶은 너무 기구합니다. 남편이 일찍 여의었습니다. 그리고 두 아들을 잃게 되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살아계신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것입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역사는 놀라웠어요. 이 힘든 가정 속에서도 일하셨습니다. 룻을 통해서 하나님을 보게 하신 거예요. 사람들은 이야기합니다. 형통하고 잘 돼야 전도도 하죠. 그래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제가 돈 많이 벌고 또 선교도 많이 하고 전도도 많이 하겠습니다. 맞는 말이지만 또 그렇지 않을 수도 있어요. 우리가 돈이 없어도 어려워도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통해 역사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상식을 뛰어넘어서 일하시는 분이기 때문이에요. 제가 예전에 간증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저희 아버지가 제가 고등학교 2학년 때 소천하셨어요. 저희 아버지가 오랫동안 병으로 투병을 하셨는데 저는 새벽마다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저희 아버지 좀 살려주세요. 아버지 다시 벌떡 일어나서 간증의 주인공이 되게 해주세요. 아버지가 전도할 수 있게 해주세요. 얼마나 전도가 잘 되겠습니까? 하나님, 우리 아버지 좀 살려주세요. 그런데 아버지가 결국 소천하셨어요. 장례식 날 제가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벌떡 일어나게 해주세요. 그런 기도를 정말 했어요. 주변의 사람들이 이제 장례식장에 많이 오시잖아요. 하나님, 지금입니다. 지금 아빠 일어나시면 많은 사람 구원받습니다. 그런 기도를 했는데 아버지는 깨어나시지 못하셨습니다. 천국으로 가셨어요. 제가 하나님께 삐졌을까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아버지 돌아가시고 더 큰 믿음 주셔서 목회자의 길을 가기로 서원하고 결단하고 그 길을 갔습니다. 저희 어머니 같은 경우는 참 아버지를 그렇게 보내시고 오남매를 키우시느라 참 고생을 많이 하셨습니다. 저는 속으로 전도가 될까 생각을 했는데 항상 어머니가 교회에서 전도왕이 되셨어요. 1년에 한 30분씩 전도를 하셔 정착을 시키시고 그렇게 전도를 많이 하셨어요. 저는 아버지 돌아가시면 전도 안 될 줄 알았어요. 근데 하나님은 그 가운데에서도 역사하심을 저는 보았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조건을 겁니다. 하나님, 이렇게 돼야 하나님도 드러낼 수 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룰 수 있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어떤 상황을 통해서든지 하나님을 드러내시고 하나님의 일을 하시는 분임을 우리는 믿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분명한 것은 지금 룻은 나오미를 통해 하나님을 본 거예요. 이 기구한 삶의 현장에서도 하나님을 어떻게 저렇게 잘 섬기고 어떻게 저렇게 기뻐할 수 있을까? 웬만한 사람 같으면 미쳐버릴 것 같은데 우리 어머니는 어떻게 저렇게 잘 이겨내고 믿음으로 살 수 있는 것일까? 도전을 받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삶의 현장에서 그러한 삶의 주인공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로마를 변화시킨 이유가 무엇입니까? 초대교회 성도들은 툭하면 화형장에 끌려갔어요. 예수 믿는 것 때문에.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기뻐했고 찬양했습니다. 로마 사람들이 궁금해합니다. 도대체 저 사람들 정체가 뭐냐? 왜 저렇게 힘든 상황에서 저렇게 억울한 일을 당했는데 저렇게 죽어가는데 왜 저렇게 밝고 감사하고 찬양하며 살아가는 것일까? 그렇게 하나님을 드러내는 삶을 살았습니다. 여러분들의 삶이 어디에 있든지 살아계신 하나님을 보여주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말씀의 마무리 1장 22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오미가 모압 지방에서 그의 며느리 모압 여인 룻과 함께 돌아왔는데 그들이 보리 추수하기 시작할 때에 베들레헴에 이르렀더라.
아멘. 자, 이제 마지막 절입니다. 오늘 마지막 절인데 언제 돌아왔습니까? 이스라엘에 보리 추수 시작할 때, 여러분 이때는 가난한 사람들이 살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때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추수의 기간 동안에 이 어려운 사람들, 과부 고아를 통해서 이 이삭을 주울 수 있도록 주님께서 그러한 명령을 내리셨어요. 만약에 보리 추수 기간이 아니었다면 나오미와 룻은 이스라엘 땅에 왔다가 죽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살 길을 다 예비해 주셨습니다. 결심한 사람들, 하나님 제가 어머니를 섬기겠습니다. 사랑하기로 결단한 사람들, 힘들지만 어려운 길이지만 제가 이스라엘 땅에 가서 하나님 섬기고 싶습니다. 어머니가 믿는 하나님, 저도 그 땅에 가서 섬기고 싶습니다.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지만 나에게 큰 어려움이 있을 수 있지만 저 앞으로 그곳에 가서 하나님 잘 섬기겠습니다. 사랑하며 살겠습니다. 그 뒤에는 하나님이 다 책임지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다 예비하시고 이끌어 가셨어요. 우리의 작은 결단, 우리의 작은 결단을 통해 하나님이 앞서가시고 도와주시고 이끌어 주시는 것입니다. 자, 이분의 이야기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에버렛 스완슨 목사님, 36살에 뜨거운 사명을 가지고 전 세계를 향해 제가 복음 전하겠습니다. 더 많은 영혼에게 주님 사랑 전하겠습니다. 결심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곳 저곳 어려운 나라를 찾아가셨는데 그때 도착한 곳이 우리나라 6.25 전쟁 딱 끝난 시점에 1951년에 우리나라에 이 목사님이 도착하셨어요. 근데 이 아이들을 보시면서 눈물이 나는 겁니다. 사진에 보시면 고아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다 깡통 하나씩 들고 돌아다니는데 다 부모님이 없어요. 전쟁통에서 부모를 잃은 아이들이 너무 많은 겁니다. 눈물이 나서 견딜 수가 없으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아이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고 복음을 전하셨는데 아이들이 말씀으로 잘 변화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또 미국에 가셔야 되기 때문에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서 몇 주 동안 말씀을 전하시고 이제 미국으로 다시 떠나셨어요. 가시는 내내 이 한국의 아이들이 자꾸 눈에 밟히시는 거예요. 그때 주님이 이런 음성을 주셨다고 합니다. 너는 이들을 위해 무엇을 할 것이냐? 너는 이들을 위해 무엇을 할 것이냐? 이거 그냥 내가 지나가면 안 되겠다. 어떻게든지 최선을 다해서 도와야 되겠다. 그래서 미국으로 돌아가셔서 전국을 다니시면서 이 한국전쟁 통해서 가져오신 깡통을 들고 설교를 하셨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듣고 머물지 말고 어려운 영혼들을 도와줘야 됩니다. 한국에 있는 많은 영혼들, 고아들을 우리가 도와야 됩니다. 그렇게 전국을 다니시면서 복음을 전하시고 후원자들을 모집했는데 바로 그 단체가 그 유명한 컴패션 들어보셨나요?
이 컴패션이라는 단체를 만들게 되셨어요. 그리고 다시 3년 만에 한국에 돌아오셔서 이 고아들을 돕기 시작하시는데 이 목사님이 170개 보육원을 세우셨고 이 고아들 2만 명을 섬기셨다고 합니다. 그렇게 섬김으로 시작된 이 컴패션이 계속 확장되고 전 세계로 확장되어서 지금은 200만 명의 어린이들을 돕고 있다고 합니다. 이 목사님이 소천하시기 전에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처음 이 사역을 시작했을 때 정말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었습니다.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갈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랐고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필요한 모든 것이 채워졌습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결심하고 결단하고 하나님 내가 사랑하겠습니다. 어려운 상황이지만 주님을 드러내며 살겠습니다. 제가 더 하나님 잘 섬기기 원합니다. 저의 직장에서, 학교에서, 삶의 현장에서 사랑하며 기도하며 예배하며 살겠습니다. 결단할 때, 결심할 때 그 결심 가운데 하나님의 복으로 채우시고 예비하시고 여러분의 삶을 빛나게 축복의 삶으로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찬양하고 마치려고 합니다. 우리 주제가 다시